어, 등비수열, 그러니까 그 수들 사이에 B값이, B가 일정해지는, 어, 여기에서는 이제 우리가 등비수열 중에서 이 책에서는 일부터 출발하는 거예요. B를 갖다가 이가 되는 그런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일에다가 두 번째 수는 이가 될 거고요. 다시 여기에 그 다음 수하고 B가 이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 사가 돼줘야 될 거고요. 즉 B가 이, 다음 수와 B가 이가 된다는 얘기는 앞에 숫자에다가 이를 이씩 곱해 나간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팔, 그 다음에 십육 이런 식으로 돼서 삼십이, 육십사, 백이십팔, 그 다음에 이백오십육, 뭐, 그 다음에 오백십이 이런 식으로 주어지겠죠. 이 수들을 다 더한 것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얘를 기역이라고 한다면은 기역의 두 배를 한번 해보세요. 이 곱하기 기역을 해보면은 이 더하기 사 더하기 팔 더하기 십육 더하기 쭉 해서 어디까지? 어, 이백오십육의 두 배 오백십이, 그 다음에 오백십이의 두, 두 배인 천이십사 이런 형태가 돼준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죠. 기역에서 일을 빼주면은 왼쪽에서 일을 빼줬으니까 오른쪽에서도 일을 빼줘야 되겠죠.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쭉 해서 어디까지? 오백십이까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아, 그러니까 기역에서 일을 빼준 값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이 곱하기 기역은 기역에다가 기역을 더해준 거예요. 그러면은 오른쪽은 기역 빼기 일 더하기 천이십사. 자, 양쪽에 똑같이 기역이 더해져 있죠. 따라서 기역은 뭐가 된다? 천이십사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비가 일정한 수열의 합을 갖다가 아, 재미있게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책을 통해서 배울 수 있을 거예요. 더 많은 내용들은 음, 책을 참조해 주면은 어, 많이 그 연습이 될 거예요.